안녕하세요. 컴포넌트 사업부 MLCC Backend TF에서 열처리 공정 연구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송관우라고 합니다.
저는 패키지솔루션 사업부의 패키지 부산 제조기술그룹에서 근무하고 있고 동도금 공정 엔지니어로 일하고 있는 최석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글로벌제조센터 기구기술그룹에서 MLCC 적층 설비 개발 업무를 하고 있는 최지연 프로입니다.
광학통신솔루션사업부 액추에이터 개발 그룹에서 기구 설계를 담당하고 있는 황도섭입니다.
저는 기계공학과를 전공했는데 실제로 제가 하는 업무가 설비 개발 업무여서 다른 사업부에 비해서 제 전공을 조금 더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해서
어느 정도는 알고 있었는데요. 재료 수업에서 실제로 파우더를 가지고 페이스트를 만들고 분석을 진행했었는데요. 실제로 여기 와서도 다양한 공정들이 파우더 공정부터 소결, 분석 공정까지 이어지는 거 보면서
기계공학을 전공했는데요. 과제 수행을 할 때 다뤘던 3D 프로그램이 현업에서도 똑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전자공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아쉬움은 있었지만 대학교 때 배운 걸로만 일을 하는 건 아니니까 잘 배워서 일을 하는 데는 문제는 없습니다.
저는 평상시에 활동적인 걸 좀 좋아하고 협업하는 것도 좋아하고 새로운 것을 배우는 것을 많이 좋아하는 성격입니다. 다른 전공과 많이 협업하는 일도 필요하고 그 안에서 설비를 개발할 때마다 공법이라든지 필요한 정보를 새로 배운다는 점에서 저랑 잘 맞는 것 같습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뭔가 난제가 주어졌을 때 제 아이디어를 내서 해결하고 이런 거를 재밌어 하는데, 불량이 나면은 고민해보고 아이디어를 내고 그런 게 실제로 수율이 좋아지고 이런 과정이 재미를 느끼는 것 같습니다.
주위에서 차분하다는 얘기를 종종 듣는 편인데요. 설계를 하거나 검토하고 불량 분석을 할 때 집중력이 강점으로 발휘하지 않나 싶습니다.
저희 부서에서 막내 라인이기도 하지만 연차도 한 4년차 정도 됐으니까 중추적인 역할을 또 하고 있고,
스스로를 객관화를 해봤을 때 팀원의 일부로 소속해서 남들을 더 빛나게 하는 것 또한 또 중요한 업무라고 생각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과제를 각자 맡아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 과제가 제품 개발에 적용을 하는 그런 공법적인 측면인데, 그 제품 개발 쪽에서 이 공법에 대해서 물어보거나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저한테 물어볼 때 지금은 어느 정도 좀 알고 좀 능숙하게 하는 거 보고서 아, 네, 그래도 내가 잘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업무가 주어질 때 항상 맡고 싶었던 업무를 맡을 수도 있고 아니었던 업무를 맡게 되는 경우도 있는데 이게 스스로 최상이라고 생각을 하다 보면 그 결과를 좀 더 잘 이끌어내는 것 같아서 저는 평상시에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신입 때는 물어보고 항상 제가 잘 모르고 이랬었는데 지금 뭐 시스템적이나 이런 것들은 또 제가 잘 알고 있는 부분이 있으면은 선배님들도 되려 저한테 물어보시는 경우도 있고, 그럴 때 아, 뭐 나도 도움이 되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보통 업체를 상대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업체에서 저한테 정해진 규격이나 가공품에 대한 가공법들을 문의할 때 그럴 때 저도 많이 성장했구나, 중요한 사람이구나 느낍니다. 학부연구생 경험을 했었는데요.
그 랩실 인턴?
뭐 인턴십 프로그램을 했었는데
여기 삼성전기에서 인턴을 했었는데요. 어떻게 보면 삼성전기에 한 발 앞서 애사심을 더 <laughs>
그 낯선 환경에서 또 적응하고
작은 회사처럼 뭔가 협업을 많이 하고 과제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회사에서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capstone 디자인 했었던 게 생각이 나는데요.
자작 설비 같은 것을 친구들과 직접 만들어 본 경험이 있어요. 규격품이나 가공품을 선정하는 점에 있어서 업무에서도 많은 도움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가 만들려고 했던 거에서 문제점을 발견하고 이거를 어떻게 해결할까 하는 고민을 하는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부서에서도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문제 해결력에 대해서 좀 도움이 됐던 것 같고요.
결국 회사도 사람이 일하는 거기 때문에 다른 사람과의 많은 활동을 해본 경험으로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카페 알바를 하더라도 같이 일하는 분들과 재밌게 소통하고 또 고객을 대하는 방법을 배우다 보면 좋은 회사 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도 다른 경험들을 가장 많이 할 수 있는 곳이 대학교인 만큼 봉사활동이나 다른 전공 친구들과 많이 어울릴 수 있는 동아리 경험 같은 것을 추천드립니다.
대학생 때만큼 길게 시간을 낼 수가 없기 때문에 회사 오기 전에 여행을 갔다 오시는 걸 추천합니다.
바빠지기 전에, 입사하기 전에 운동하는 습관 들이는 것도 저는 좋은 것 같아요.
계속 회사 집 회사 집 하면 참 슬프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취미를 찾아서 즐기는 것이 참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혹시 그러면 취미 뭐 갖고 계신 게 있어요?
회사 집 회사 집 하고 있기 때문에 <laughs>
선배님들처럼 뭔가 유능한 선배가 되고 싶다 하는 막연한 꿈은 있는데요. 구체적인 계획은 좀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뭐 좀 꿈은 크게 가지라고 했듯이 이제 카메라 관련된 신기술을 개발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실제로 부서는 지금 차세대 설비 개발을 점점 하는 추세이고 기술도 발전하는 만큼 선배님들의 실력을 따라잡고 싶은 게 제 목표이기도 합니다.
차근차근 경험을 쌓아서 제 분야의 전문가가 되어서 회사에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고요. 더 나아가서는 제가 이렇게 쌓인 지식을 강의나 강연을 통해서 전달도 해드리고 싶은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